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 안 좋게 좀 끝났고요. 최근에 증시 흐름이 영 별로입니다. 무리는 하지 마시고 오늘도 좀 매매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광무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이 5월 며칠 안 남았는데 막바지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광무의 주가 흐름이 자, 이렇게 한번 크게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지만 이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급물살 타면서 계속적으로 가파르게 상승을 했었고 5월 28일에는 고점도 찍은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연이틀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오늘도 보니까 전일 대비 마이너스 6.59% 정도 하락하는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시고 이 흐름이 과연 계속적으로 떨어질지 하락으로, 반면에 보합으로 갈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상 여러분 그동안 많이 오르는 동안에 그죠? 세력들 붙었습니다. 이제 한 번은 좀 조정과 함께 털고 갈 필요가 있겠죠. 세력들도. 그래야지 더 많이 크게 먹고 가는 거니까 이런 시점에 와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지금 어떤 이슈 가장 크게 있어요? 2차 전지 소재 기업인 바로 이피캠텍 기업 공개 절차에 드디어 돌입을 했다라는 게 메인 기사로 올라왔습니다. 한 가치로 볼 때는 3,500억 정도 추산하고 있는데요. 상장 예심 청구를 했다는 거죠. 특히 2차 전지 지금 소재 기업 중에 양산할 수 있는 공급 체인에 속한 데다가 엔캠의 관련 기업인 광무의 투자를 받으면서 거기에 따른 후광 효과까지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모 흥행 가도를 달릴 수가 있을지 굉장히 중요한 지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여기에 적극적으로 지금 KB 인베스트먼트라든지 또 산업은행, 신한벤처투자, BM벤처스 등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특히나 좀 지금 이피캠텍은요, 엔캠과 사실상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엔캠의 최대 주주인 오정광 대표가 이 개인회사 아틀란스 8000을 통해서 지배하고 있는 이 기업이 광무인데, 이 광무는 또 이피캠텍에 투자를 해서 지분의 10%를 보유하고 있기에 현재는 2대 주주로 올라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자 보세요 여러분, 코스닥 5위 기업으로 급부상한 엔캠의 이 수직 계열화 이피캠텍이 주요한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지금 관측되고 있고, 여기에 특히 광무 같은 경우에는 이피캠텍의 유상증자에 참여하면서 이 공동 기술 개발부터 생산까지 주로 국내외 할 것 없이 사업 진출, 협력 관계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앞으로 광무도 이 첨가제 제조 판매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선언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피캠텍과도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세요. 주가가요, 크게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지금 투자주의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하락했죠. 의도적으로 내린 거 여러분. 왜요? 걸리면 안 되는 거니까 투자 경고에. 그래서 지금 다시 내린 다음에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타이밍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당장의 주가 흐름만 보시고 일희일비하지는 마시고요. 이미 재무적으로 볼 때는 안정화돼 있잖아요. 건전성 강화하고 있죠. 제가 이전 영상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무차입 경영까지도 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재무적으로도 탄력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차입 의존도가 여러분 한 자릿수, 그것도 3.9%에 불과해요. 부채도 거의 없고 유동 비율 또한 거의 900%에 상회할 정도로 굉장히 탄력적으로요. 특히 매년 유동성 상승 기조를 이어왔기 때문에 지난 분기 당기 순이익 증가로 인해서 또 대규모 현금도 유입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 가운데 최근에 이 구간이었죠. 3거래 연속적으로도 급등했었고 52주 신고가를 한번 찍은 이후에 계단식 하락, 여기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 세력들의 바로 숨은 노림수입니다. 한마디로 속임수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털고 난 이후에 올리겠다는 건데 어차피 투자주의 경고 피해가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세력들도요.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게 좀 정리가 되면 여러분 주가 다시 한번 가속 페달 밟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특히 요금 거래량도 심상치가 않고 나는 여지껏 그래서 광무라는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제 현 시점에서 볼 때 가장 여러분 내용이 있고 또 팩트만 알려드리는 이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잘 하시게 되면 여러분 충분히 훨씬 더 큰 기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위기가 곧 뭐라고 얘기해요? 기회라는 거죠. 여지껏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그냥 나름의 방법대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은 줄여가는 거예요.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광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어요. 010-4984-1710으로요. 두 글자로 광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요. 확실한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2차전지 이피캠텍 상장 예심 청구 통해서 가치로 따지면 한 3,500억 정도 됩니다. 이상 추산하고 있고요. 이제 이피캠텍 이렇게 상장 예비심사 청구서 제출도 했겠다. 이제 심사 과정에 있어서는요, 한 최소 2개월에 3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마 올 4분기에는 코스닥 상장 가능할 전망에 있고, 지금 대표적으로 한국투자증권, NH투자증권이 공동상장 대표 주관사를 맡고 지금 하고 있어요. 공모 예정 주식수가 한 130만 주 정도 되고요. 자, 이런 이슈를 안고 가는데 과연 재무적으로도 안정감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이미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올해 1분기 기준 부채 비율이 지난해 말 기준에 비해서 훨씬 더 낮죠. 13. 지금 97%보다도 오히려 5.9% 낮아진 지금 8% 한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입금 의존도도 3.9%로 거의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고요. 이미 1년 안에 현금화 가능한 현금성 자산 증가로 인해서 유동성이 워낙 풍부하거든요. 올해 1분기 유동자산이 지난해 말보다 53.94%나 늘어난 1466억 7,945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분기 실적 정말 후덜덜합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자, 이렇게 지금 발빠른 대처로 인해서 재무제표로 보더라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여기 또 소형 리튬 이온 배터리가 새로운 먹거리로 등장하는 가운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 이런 이슈를 안고 있는 가는 종목이니만큼 훨씬 더 큰 기대감으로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엔켐은 물론이고 또 삼성의 SDI라든지 또 동아 일렉트로라이트, WCP 등인데 다수의 글로벌 고객사와 지금 협력 관계를 구축하면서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고, 지난해 매출액도 216억, 이 중에 약 50% 정도가 다 2차전지의 소재 부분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2차전지 기대주로 주목받는 이유가 뭐예요? 엔켐의 영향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지난 한 해 동안 2차전지 광풍을 이끌었던 에코프로그룹 계열의 주가도 반등하는 가운데 엔켐 주가도 주당 86,200원에서 39만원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29만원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피캠텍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고의 권위 상업 기술상인 IROE 장영실상 수상을 비롯해서 이 소부장 강소 기업 안에 100에 들어갔고요. 여기에 또 예비 유니콘 기업 등에 선정되면서 이미 기술력만큼은 이미 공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인 만큼 더 큰 기대감이 남아있을 텐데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더 마음이 불안할 수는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물론 지금 주가는 고점을 찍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주가 어떻게 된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세력들이 움직임, 매동에 대해서 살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 당연히 주가는 크게 상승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떨어졌다고 해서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광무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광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혹시 여러분들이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더 큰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이제 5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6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정보거든요. 특히나 지금 내가 현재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내지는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꽂혀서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당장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리스크 없이 이 손절 없이도 차곡차곡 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내가 잃어버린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도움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데 특히 저점 공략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호재가, 그러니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무려 몇 개요? 3개입니다. 여기에 여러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AI라든지 또 가장 핫한 신재생 에너지, 또 전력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 바닥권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요, AI라든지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다 해당되겠죠. 또 전력 반도체 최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까지는 거대한 게 좀 들어와 있어요. 5월 지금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들을 보시게 되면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저점에서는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이후엔 더 큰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미 시노펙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정말 크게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정말 많은 수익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좀 미리 좀 기회를 좀 가져가시라고 좀 빠르게 좀 가져온 겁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5000%입니다. 사실 1000%만 돼도 한 기업에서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큰 슈팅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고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라는 거죠. 지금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그때 가서 들어가면 이미 늦는다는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무상증자 골신 공시 발표도 임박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안정적으로 재무구조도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자, 이를 반증하듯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꾸준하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저는 일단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재미있게 주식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하면서 좋은 결과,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면서 서로 윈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이번 5월 가정의 달에 내 당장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주주 카톡방과 더불어 텔레그램방도 지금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카톡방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료와 함께 또 상담할 수 있는 내용들, 또 자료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주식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싶다, 내지는 좀 차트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010-4984-1710으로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텔레그램 방이잖아요. 바로 쭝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4984-1710으로 텔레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텔레그램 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누구다? 전체 공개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정말 좋은 정보와 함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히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010-4984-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앞으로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세요.